행운을 빌어요.
경치 멋지구만. 한번 해보자고.
날아가자뉴.
여기로 가자고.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. 레벨 2.
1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.
여기 Flatline이야.
다음 링까지 꽤 뛰어야겠는데. 여기 R99다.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. 레벨 1.
알립니다. 퍼스트 블러드입니다.
첫 번째 레전드. 여기 Flatline이야.
여기 경량 확장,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야. 레벨 3.
킬 리더입니다.
새로운 킬 리더다. 징후는 저주이자 표적일 뿐이지.
여기 고급 키트야.
장막을 꿰뚫어 보리라.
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. 어이, 우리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.
능력이 통하질 않아. 다른 수를 써야겠어. 실드 충전 중이다. 실드를 파괴했다. 악당을 쓰러뜨렸다. 실드를 충전 중이다.
장전 중. 쉴드 쓰러졌다. 좀 싸우는군.
공격받고 있어.
바리바.
장막의 뒤를 밝히겠다.
내 심장을 들어올리리라. 수류탄이다.
보고 있잖아.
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. 분대 전체가
실드 충전 중.
쉴드를 산산조각 냈다. 이 공격받고 있다. 실드 충전 중이다.
적 총 맞고 쓰러졌어.
정체를 드러내라.
이 정도는 어때? 여기 바보 하나 있다.
적수의 쉴드를 파괴했다. 장전 중.
이쪽에 바보 하나.
적들이 날 쏘고 있어.
젠장, 여기 적이다. 이 정도는 어때?
장전 중. 분대 전체가 우아하게 못 내가 도와주지, 친구. 자네 역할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.